입니다. 오늘 우리의 밥. 얘는 돈까스 카레예요.
부담스러워.
<laughs> 음, 역시 맛있다.
맛있어.
음, 닭꼬치 튀김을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게 생겼죠? 맛있지? 진실의 미간.
자리 거리를 흘렸어.
어, 진짜? 응. 이제 붙어 앉을 수 있어? 응. 완전 우리 완전 전으로 돌아왔다. 음, 이제 옆자리에서 쪽지 이런 거 해봐. 그런 로망 있지. 막 옆자리인데 번호 좀요.
막 콜, 콜라에다가 막 다 마시면
어, 어, 막 오늘 공부하는 모습 예쁘네요.
어, 다 마셔야 돼 그거.
검은 펜으로 써주는 거. 개웃겨. 나도 하고 싶다. 피부 진짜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쿠션의 효과인가? 어.
어, 근데 좋아 보인다, 진짜.
진짜?
그래서 들어가.
<laughs> 아, 나 자꾸 이상한 표정 지을 때마다 눈이 마주쳐. 안녕.
실물 한번
짜잔, 복숭아 아이스티를 먹겠습니다.
헐레드가 보여야 돼.
사진 찍을까? 어, 그래.
카페 오는 거.
야호, 안녕. 어, 빨리 마케팅하고 아이패드 시켜야지.
와, 대박, 부럽다.
<laughs> 와이파이 너무 느립니다.
개 느려.
그니까 다운로드가 안 돼.
개열받아.
공부하고 싶어도 못하게 하네.
놀아야겠다.
뭐?
놀아야겠다.
그니까 어쩔 수 없다.
말도 안 돼. 나 이거 근데 만약에
아,
<laughs>
아.
다섯 시에 한양대로 갈 겁니다.
제가?
응. 대학교 첫 축제로 한양대에 갑니다.
어, 노래 들리니까 너무 좋아.
그니까.
난 만족.
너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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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우리야 미칠 듯이 으요 오해요 오해요 오해요.
잘 안 들려. 근데 지금 사람 엄청 핀다. 여기는 덥잖아, 그죠? 커피 이제 비 오나 보다. 이제 사람 엄청 핀다 막. 열두 시까지 비 온다고?
아, 닭꼬치다.
드디어.
네네. 어, 아, 우리 저로 올라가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들고?
그니까.
사람이 이렇게나 많아요.
너무 많죠?
힘들다. 저희 속상한 상태입니다.
슬퍼요.
저희 쫓겨났어요.
싸이도 볼 거예요.
얼굴이 별로게 나오네. 안녕.